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예, 이천이십삼 년도 어, 김장, 어, 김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, 어저께 이제 그 배추를 다 절여놓고 절여놨는데 모르겠어요. 이게 아직도 밭으로 가려고 지금 펌을 잡고 있으니까.
바쁘대요.
예, 지금 이렇게 양념을 하고 지금 이제 김치 그 이 컨테이너에 지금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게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? 예? 예, 확신합니다.
아,
백이십 퍼센트 어, 맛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예, 이렇게 지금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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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점심에 또 미리 이제 이, 이 쌈을 이렇게 먹었어요.
아니 맛있습니다. 낮에 먹었지 않습니까? 뭐 확실한 게 아니라 먹었지 뭐.
또 이렇게 저희 뭇국에다가 이렇게 먹고 나서 이제 조금 커피 한 잔 마시고 이렇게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
있습니다.
예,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제 배추를 이제 이렇게 여기서 씻고 이렇게 뭐 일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부엌이 좀 많이 messed up 됐어요. 이렇게 산만하고 뭐 괜찮습니다. 그냥 뭐, 뭐, 뭐 이게 다 사람 사는 거니까 뭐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좋고 지금 어, 근데 생각보다는 요즘에 날씨가 안 추워요. 안 추운 게 또 오히려 저희들한테 좋습니다.
네.
예, 겨울에 젊었을 때는 겨울은 뭐 추워야 된다고 이런 헛소리도 했는데 뭐 어느 순간에 이렇게 또 아주 또, 또 텍사스의 십일월 말일인데 오늘 삼십 일 어, 이렇게 또 날씨가 따뜻하게 또 도와주네요. 또 바깥에 약간 비가 오는 것 같고.
이동건 아나운서.
예, 지금 시간이 지금 이렇게 한 두 시 사십오 분, 어, 두 시 사십오 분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네요. 어, 그냥 티비는 이제 지금 뭐 미스터 트로트, 뭐, 예, 그, 이 젊은 가수들이 노래 부르는 거 틀어놓고, 어, 뭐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아마 뭐 어제 저녁부터 잘 준비해 갖고 또 올 겨울을 또 잘 나야 되니까 또 이렇게 김장해 놓고 그러면 또 마음이 뿌듯하, 뿌듯하지 않습니까? 예, 예.
뿌듯하죠.
그래서 이렇게 좀 힘, 힘이 들지만은 즐거운 마음으로 지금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.
힘도 안 듭니다.
<clears throat> 예, 사실 힘은 안 드는, 안 든다 그러는데 여러분 아실 겁니다. 뭐 김장하고 뭐 이러다 보면은, 어, 이렇게 좀 뭐 좀 힘이 들고 또 이게 보통 일이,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, 이게?
안 안 된다니까 왜 턴다고 자꾸 그러십니까?
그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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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년에 이렇게 한 번이 아니라 저희는 한 일 년, 저희는 한 일 년에 한 두 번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한 번 할 때, 어, 김치 두 박스, 요번에 이제 두 박스 반 정도 이렇게 하는데 아마 이렇게 오늘 올해 자-, 담가 놓으면은 아마, 아, 내년 오월 달까지는 이렇게 먹지, 먹지 않을까, 예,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니요, 그렇지. 그래가지고 몰라.
예, 뭐 이렇게 잠가 놓고 또 배추가 조금 남은 것 같아 갖고 요걸 한번 백, 백김치를 담아 보려고 또 이렇게 생각 중에 있고, 어, 하여간 이렇게 지금 열심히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음, 예, 그러면은 일단은 끄고, 예, 제가 또 다, 예,
피디 빨리 하고 이것 좀 도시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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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지금 저는 지금 바, 바쁩니다. 이, 여러분, 그 시다바리가 바쁜 거, 더 바쁜 거 아시, 아시지 않습니까? <laughs>
줬어, 빨리 하시라.